토요일 오후 3시 스크린 골프장에서 한 게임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 날씨는 무척이나 변덕스러웠다. 갑자기 쏟아지는 폭우와 강풍이 도로를 휘감아 시야를 가렸다. 신중하게 운전대를 잡고 아파트 1단지 지하 주차장에 도착했을 때 마음 한구석에선 안도감이 들었다. 이내 주차 자리를 발견하고 차를 세우려는데 문득 익숙한 차량 한 대가 주차장으로 들어오는 게 눈에 들어왔다. 현대에서 최근에 출시한 소형 SUV 코나였다. 그 차는 내가 자주 보던 차량이었다. 궁금증에 차량 번호를 확인하자 내 예상이 적중했다. 103동 1101호 여자의 차였다. 옆집에 사는 그녀와는 자주 마주치진 않았지만 이제는 무심히 지나칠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다. 차에서 내리는 그녀는 청반바지에 운동화를 신은 가벼운 차림이었다. 강풍에 비를 맞지 않으려는 듯 주변을 살피던 그녀는 잠시 후 전화기를 꺼내 통화를 시작했다. 그녀의 행동이 어쩐지 수상쩍게 느껴졌다. 나는 무슨 죄라도 지은 것처럼 본능적으로 몸을 숨겼고 그녀를 지켜보기 시작했다. 그녀는 전화를 끊자마자 서둘러 주차장 깊숙한 곳으로 걸어갔다. 주차장 구석에 있던 검은색 아우디 차량 앞에 멈춘 그녀는 천천히 차량 문을 열고 차에 오르려 했다. 그 순간 우리 둘의 시선이 정면으로 마주쳤다. 갑작스러운 눈맞춤에 나는 순간 당황해 얼굴이 붉어졌고 그녀는 어색한 미소를 띠며 급히 차에 올라타더니 재빨리 주차장을 빠져나갔다. 그녀가 나를 알아본 것일까? 3년 넘게 옆집에 살다 보니 우리가 서로의 얼굴을 알고 지낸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가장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것은 아내의 말이었다. 옆집 여자가 요즘 이상해. 혹시 바람난 거 아닐까? 그녀의 남편은 50대 초반의 아저씨로 자주 집을 비우는 일이 많았다. 하지만 내가 본 남자는 확실히 그녀의 남편이 아니었다. 불륜 현장을 목격한 것일까? 이런저런 생각이 머릿속을 떠다녔지만 내 손에 들어온 것은 그저 막연한 의심뿐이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나를 묘한 긴장감 속에 머물게 했다. 일주일 후 그 긴장감은 다시금 고조되었다. 그날은 지방에서 일하고 있던 옆집 아저씨가 집으로 돌아오는 날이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TV를 보다가 밤 12시쯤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런데 벽 너머에서 들려오는 큰 말다툼 소리가 나를 깨웠다. 오랜만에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싸워야겠어? 그녀의 목소리는 분노와 서러움이 뒤섞여 있었다. 내가 집구석에서 일주일 내내 당신 오기만 얼마나 기다린 줄 알아? 그런데 나한테 이렇게밖에 못 해주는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더 격앙되어 갔다. 남편의 반응은 차가웠다. 바가지 좀 긁지 마. 모처럼 집에 와도 편할 구석이 없어. 서로의 불만이 쌓여 폭발하는 소리가 벽을 넘어 내게까지 전해졌다. 그들의 말다툼은 새벽까지 이어졌고 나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다. 옆집 아저씨도 혹시 다른 여자가 있는 건 아닐까? 그 역시 그녀와 마찬가지로 숨겨진 비밀을 품고 있는 듯했다. 며칠 뒤 나는 공원 산책을 나가기 위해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었다. 문이 열리자 그녀가 쓰레기 분리수거를 하러 나오는 모습이 보였다. 집에서 입을 법한 편안한 옷차림이었지만 주차장에서 보았던 그날의 장면이 떠오르며 나는 그녀에게 자연스럽게 시선이 갔다. 안녕하세요. 쓰레기 버리시려고요? 나는 최대한 평온한 목소리로 인사를 건넸다. 그녀는 피곤한 얼굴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네, 그렇죠. 이상하게도 평소와 다른 분위기가 감지되었다. 요즘 옆집 아저씨는 잘 지내세요? 나는 속내를 감추고 무심한 듯 물었다. 그녀는 잠시 망설이더니 작은 한숨을 쉬며 답했다. 요즘 집에 거의 안 들어와요. 그나마 와도 아무것도 제대로 안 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깊은 피로와 슬픔이 섞여 있었다. 나는 당황스러웠다. 왜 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까? 그녀의 불만과 고백은 마치 그녀가 나에게 무언가를 암시하는 듯했다. 결혼 생활이란 게 다 그런 거죠. 다들 정으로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나는 겨우 말문을 열었다. 그래도 남편분이 성실하고 가족들한테 잘해주시잖아요. 그런 부분을 더 봐주세요. 그러고는 그녀의 기분을 풀어줄 생각으로 살짝 농담을 건넸다. 답답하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상담하러 오세요. 그 말에 그녀의 얼굴이 조금 밝아졌다. 그럼 오늘 상담 한번 받아보면 안 될까요? 그녀는 나를 따라 공원 입구까지 함께 걸었다. 그날 밤 우리는 공원 벤치에 앉아 한참 동안 이야기를 나눴다. 그녀는 남편에 대한 서운함과 억눌린 감정을 마치 오랫동안 억제해왔던 듯 풀어놓았다. 나는 조용히 그녀의 말을 들어주었고 그렇게 우리는 한층 더 가까워졌다. 그녀의 이야기는 나에게 묘한 감정을 불러일으켰다. 그녀의 눈에 비친 남편과의 관계는 무너져가고 있었고 그녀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공허함은 이제 나에게까지 전해졌다. 며칠 뒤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그녀에게서 연락이 왔다. 평소엔 무심하게 지나치던 문자 알림이 이번에는 왠지 모르게 나를 긴장하게 만들었다. 메시지를 확인하자 간단한 문장이 적혀 있었다. 혹시 술 한 잔 사주실 수 있나요? 옆집 여자인 걸 확인하고 순간적으로 마음이 요동쳤다.
평소에 그렇게도 조용하고 단정했던 그녀가 먼저 연락을 해온 것도, 그리고 그 내용이 술 한잔하자는 것이란 점에서 놀라웠다. 나는 조금 망설였지만 이내 답장을 보냈다. 어디서 만나죠? 그녀는 곧바로 답장을 보냈다. 근처에 괜찮은 바가 있어요. 오늘은 그냥 누군가와 이야기하고 싶어요. 조용한 목소리로 그녀가 나를 부른 것만 같았다. 나는 곧장 준비를 하고 그녀가 말한 바에서 만나기로 했다. 그녀는 이미 도착해 있었다. 어두운 조명 아래에서 그녀는 평소와는 다르게 약간 흐트러진 모습이었다. 여전히 단정한 차림이었지만 그 안에 감춰진 고뇌가 느껴졌다. 테이블에 앉자마자 그녀는 한숨을 쉬며 잔을 채웠다. 오랜만에 이런 자리에 나오니 어색하네요. 그녀가 잔을 들어올리며 말했다. 저도 그래요. 자주 이런 자리에 나오진 않거든요. 나는 웃으며 그녀의 잔을 받아들였다. 한 모금씩 술을 마시며 우리는 처음엔 일상적인 이야기로 대화를 시작했다. 날씨, 최근의 뉴스, 이웃들과의 작은 이야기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대화는 점점 그녀의 개인적인 이야기로 흘러갔다. 사실 요즘 참 힘들어요. 그녀는 갑자기 무겁게 입을 열었다. 남편은 여전히 지방으로 출장을 다니고 집에는 나 혼자 남겨져 있는 시간이 많아졌거든요. 나는 조용히 그녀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많이 외롭겠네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누구나 견디기 힘들죠. 그녀는 쓴웃음을 지으며 잔을 다시 채웠다. 외로움이란 게 이렇게 무섭고 괴로운 건지 몰랐어요. 처음에는 괜찮을 줄 알았는데 점점 더 참기 힘들어지네요. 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물었다. 혹시 다른 사람과 이야기해 본 적은 없나요? 친한 친구라든가 가족이라든가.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친구들도 각자 바쁘고 가족들에게는 이런 이야기하면 걱정만 끼칠 테니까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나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녀의 말에 나는 더 이상 무어라 말할 수 없었다. 단지 잔을 채우며 그녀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기다렸다. 사실 그녀는 눈을 살짝 피하며 말을 이었다. 얼마 전 주차장에서 저를 본 거 다 알아요. 나는 순간 놀랐지만 당황한 기색을 감추려 애썼다. 아, 네. 그랬던 것 같아요. 혹시 무슨 일 있었던 건가요? 그녀는 잠시 침묵하더니 고개를 숙였다. 그 사람은 그냥 친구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날은 이상하게 마음이 흔들리더라고요. 내가 왜 그랬을까 싶기도 하고. 그녀의 솔직한 고백은 나를 더 깊이 그녀에게 끌어당겼다. 우리 모두 그런 순간이 있죠. 나는 조용히 말했다.
때론 가까운 사람보다 조금은 멀리 떨어진 누군가와 대화하는 게 더 편할 때가 있어요. 그녀는 내 말을 듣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나왔어요. 당신과 얘기하고 싶었거든요. 평소에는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사람이었지만 뭔가 이상하게 마음이 갔어요. 나는 그녀의 고백에 마음이 따뜻해지면서도 동시에 무겁게 가라앉았다. 이 순간이 우리 관계의 변화를 예고하는 것일까? 아니면 단지 외로운 그녀의 일시적인 감정일까? 그날 우리는 술잔을 기울이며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 그녀는 점점 더 마음을 열었고 나 역시 그녀에게 솔직한 감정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에게 조금씩 다가갔다. 단순한 이웃에서 서로의 외로움을 이해하고 나누는 관계로. 그날의 대화는 우리 사이에 보이지 않는 연결고리를 만들었다. 그리고 2년이란 시간이 훌쩍 지났다. 올해 42살이 된 나는 삶의 중대한 기로에 서 있었다. 나의 결혼 생활은 아버지의 성화로 인해 일찍 시작되었다. 대학을 갓 졸업하고 불과 25살의 나이에 23살의 아내와 중매로 만난 지 6개월 만에 결혼식을 올렸다. 처음엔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결혼 2년 뒤 얻은 아들과 함께 우리는 평범하지만 소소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왔다. 중학생이 된 아들과 30평 아파트에서 가족으로서의 삶을 이어가는 동안 나는 큰 문제 없이 그저 열심히 살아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내 인생에 갑작스레 들어왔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3살 연상의 유부녀 진숙 씨. 그녀와의 본격적인 만남은 아파트 단지 옆 공원에서 시작됐다. 밤마다 운동을 하던 나를 보며 그녀도 다이어트를 핑계 삼아 운동을 시작했다고 했다. 처음엔 우연히 마주쳐 이야기를 나누는 정도였지만 우리는 곧 서로의 일상 속에 깊이 스며들게 되었다. 저녁이 되면 우리는 함께 공원으로 나가 커피를 테이크아웃해 공원의 벤치에 앉았다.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즐겁고 웃음이 끊이지 않았다. 공원에서의 만남은 점점 규칙이 되었다. 매일 밤 9시 공원에서도 가장 인적이 드문 곳에서 우리는 비밀스러운 데이트를 즐겼던 거다. 진숙 씨의 남편은 늘 술에 쩔어 살았고 지방 출장이 잦아 집에 잘 붙어 있지도 않았다. 그녀는 늘 외롭다고 말했다. 처음엔 단순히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에 불과했다. 하지만 서로의 가정사에 대해 이야기하게 되면서 나는 그녀에게 점점 빠져들었다. 어느 날 나는 장난스럽게 물어보았다. 진숙 씨, 혹시 제가 데이트 신청하면 받아주실 건가요? 그녀는 살짝 웃으며 말했다. 이런 일은 남자가 눈치 보지 말고 적극적으로 해야죠.
일단 데이트 신청 한번 해보세요. 해보면 알잖아요. 그녀의 말에 나는 가슴이 두근거렸다. 마치 청춘의 설렘이 다시 찾아온 듯했다. 주말에 정식으로 데이트 한번 할래요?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그녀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다. 네, 해요. 데이트. 주말이 되자 나는 아내에게 오랜만에 고등학교 동창들과 골프 모임이 있다고 거짓말을 하고 집을 나섰다. 진숙 씨는 짧은 반바지에 예쁘게 화장까지 하고 약속 장소로 나왔다. 그녀의 모습은 눈부시게 아름다웠다. 나는 서둘러 차를 몰아 아파트 단지에서 벗어나 우리를 아무도 모르는 먼 곳으로 향했다. 그날 우리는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며 본격적으로 만나기 시작했다. 그렇게 우리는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비밀스럽게 만남을 이어갔다. 나 자신도 놀라웠다. 냉정하고 보수적이라고 자부했던 내가, 그리고 불륜 같은 것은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었던 내가 연하도 아닌 3살 연상의 유부녀에게 이렇게 깊은 감정을 품게 될 줄은 몰랐다. 이 관계는 단순한 불장난이 아니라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사이로 발전했다. 그러나 얼마 전 일이 터지고 말았다. 진숙 씨가 남편과 더 이상 살 수 없다고 이혼을 결심했다고 한 것이다. 그녀는 남은 인생을 더 이상 낭비하고 싶지 않다며 나와 함께 살아보고 싶다고 했다. 이혼하면 나와 함께 해줄 수 있느냐는 질문에 나는 우선 생각을 해보자며 시간을 벌었다. 그녀의 제안은 너무나 갑작스럽고 충격적이었다. 혼란스러운 마음에 나는 결국 아내에게 이혼을 요구했다. 더 이상 결혼 생활이 의미가 없다고 느꼈다. 나름 노력했지만 아내도 결국 찬성했다. 처음엔 재산을 절반으로 나누고 아이를 내가 키우라고 했던 아내였다. 하지만 내가 다른 여자가 있다는 것을 눈치채고는 이제는 그저 몸만 나가라고 했다. 불만이 있으면 소송을 걸라는 말과 함께 이후 6개월 동안 우리는 별거에 들어갔다. 아내는 원하는 대로 재산 분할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혼을 하지 않겠다고 고집하고 있었다. 나는 그동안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지, 이혼이 과연 옳은 선택인지 고민에 빠졌다. 한편으로는 진숙 씨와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수십 년간 함께 살아온 아내와 아들을 위해 가정을 지키는 것이 더 옳지 않은가 하는 생각도 떠나지 않았다. 이혼이란 단어는 입 밖에 내기 전과 후가 다르다는 걸 새삼 깨달았다. 그녀가 다시 연락을 해왔다.
준호 씨, 결정을 내렸나요? 저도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어요. 함께할 수 없으면 저도 다른 길을 가야 하니까요. 나는 잠시 침묵했다. 머릿속에서는 수많은 생각이 엉켜 있었다. 사랑, 책임, 그리고 미래. 선택의 갈림길에서 나는 아직도 어떤 길이 옳은지 확신할 수 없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상황이 결코 쉽게 풀리지 않으리라는 것이었다. 누군가는 상처받고 누군가는 포기해야 할 것이다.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고민이다. 새로운 인생, 더 큰 행복을 찾아 이혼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수십 년 함께 살아온 아내와 아들을 위해 가정을 지키면서 좀 더 서로를 위해 노력해야 하는 건지, 어떤 게 좋은